엄마 멘토 샤론코치의 뼈 때리는 큐 앤 에이. 안녕하세요. 샤론코치입니다. 오늘 칼럼은요. 무지출 챌린지. 올해 말까지 옷 사지 맙시다. 코로나 이후 물가가 심상치 않습니다. 한여름 수박 한 통 사러 갔다가 기절하고 돌아온 이후 가급적 슈퍼마켓을 멀리하고 있습니다. 수박 한 통에 사만 원이 넘더군요. 띵동 띵동. 그렇게 자주 오던 배달 음식이 언젠가부터 뜸해졌습니다. 음식값 인상과 더불어 배달료가 오천 원, 육천 원 하니 어떻게 시키겠어요. 냉장고 파먹기에 도전하는 분들이 늘어만 갑니다. 김치도 너무 비싸 손이 벌벌 떨린다고도 하네요. 요즘 많이 들리는 단어, 무지출 챌린지. 이천십육 년에는 인생은 한 번뿐이라며 욜로를 외쳤고, 이천이십 년에는 주렁주렁 명품을 달고 flex를 과시했습니다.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이천이십이 년에는 무지출이 트렌드네요. 이 나이 먹도록 욜로 flex를 외쳐본 적도 없지만 일주일에 몇만 원으로 살아야지 하며 짠돌이가 된 적도 없습니다. 그저 소득에 맞게 생활비를 책정하고 그 안에서 소비하고 살았지요. 사실 젊을 때는 소비보다는 저축을 미덕으로 알고 살았습니다. 얼마 전 인스타에 이런 피드를 올린 적이 있습니다. 구월의 결심, 옷을 사지 말자, 이공이이 년까지 미의 스카이 투 인스타그램. 이것은 마치 금연을 결심하며 담뱃갑을 구겨버리는 행동과 같다. 지금 내 마음은 결연하다. 올해까지 절대로 옷을 사지 않겠다. 일단 적고 의지를 태워본다. 이렇게 올렸네요.
옷장은 비좁고 더 이상 수납도 불가능해 스물스물 기어오르는 지름신을 물리치고자 결심을 쓴 것인데 의외로 많은 분들이 동참한다고 하셨습니다. 아, 저도 이 결심 해봐야겠어요 라고 하면서요. 네이버나 유튜브에 무지출을 검색해보면 다양한 정보가 나옵니다. 며칠 동안 소비 안 하기, 이천 원으로 음식 만들기 등 다양한 형태로 고물가, 고금리 시대를 살아가는 어려움을 여과 없이 보여줍니다. 요즘 엠지세대들은 기생세대보다 더 힘들고 더 치열한 듯 보입니다. 하긴 달러 환율만 봐도 실감이 납니다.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칠일 현재 매매 기준일이 일 달러당 천삼백구십 원이고 달러를 살 때 내야 하는 돈은 일 달러당 천사백십사 원입니다. 환율 무서워서 달러로 지출해야 되는 소비는 당연히 주저하게 됩니다. 월급 이외에 모든 것이 올랐다는 이천이십이 년, 코로나 후 평온한 삶이 도래할 줄 알았는데 일상은 더 힘들어지고 더 팍팍해지네요. 한 푼이라도 아끼려는 영상을 보면 마음이 아파옵니다. 여지껏 살면서 경제적 호황도 누려보았고 지독한 불황도 이겨내었습니다. 인생은 호황과 불황의 그래프가 반복되는 듯 합니다. 이 또한 잘 견뎌보자고요. 어차피 지나갈 테니까요. 우리 아이들 잘 커야 하니 식비는 많이 못 줄이지만 옷값은 한번 줄여볼까요? 냉장고 파먹듯이 옷장 속 옷 돌아가며 입어봅시다. 샤밀 여러분, 우리는 오파하자고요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샤론코치였습니다.